고생했네 우리 산돌이. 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
돼지 잡으라면 가야 되겠다.
아이고 잘했어.
어깨 쳐들어가.
<laughs> 괜찮다.
이제 어깨 쳐들어가.
<laughs> 이제 어깨 한다. 아, 이제 제대로 하네 산돌이가 아주. <laughs>
아, 시원하다.
잘한다 진짜.
산돌아 시원하다.
와,
수고했다, 수고했다.
무릎도 해줘야 되나? 무릎 왜 하지요? 산돌아? 응? 그쪽 무릎도 해줘야 되나?
마사지 답다 골고루 다 배해라 배 그래 배 쑥 들어가게 배 좀 해라.
<laughs> 배나.
산돌 아프다
아야,
배라 배 쑥 들어가게 그래 배 좀 해라.
아파.
아유 시원해. 아유 시원해. 아유 시원하대.
손님 대접 확실하게.
이제 장사하면 되겠다.
손님 대접하네. 아, 손이.
아유 시원하다. 사람들 아유 시원해.
어떻게 하면 이 사람이
아유 잘한다. 근데 오늘도 열심히 한다.
아유 시원해.
계속 모르겠대. 어떻게 나
아유 시원하다. 사람들 잘하네. 아유 시원해.
마법을 빨리 가네.
아유 시원해.
이빨 딱.
산돌이 신났다. 잘하네.
아유 시원해. 아유 시원해.
아무한테는 안 하는데 잘하네.
요새 삼촌 좋은 것 같다. 자주 가네.
아유 좋아.
어깨 마사지 해라 그래 내일 깨를 빨리 치지. <laughs> 어떻게 알았지 산돌이가.
아유 시원해.
아, 이제 허리 내려가. 찔찔 내려가.
안 아파요 삼촌?
안 아파.
안 아파요.
어.
코심이 뜨뜻하네.
찔찔.
찜질 마사지야. 코심 시원. 뜨뜻해.
아유 시원해.
아, 옆구리 잘못하면 좀 아픈데 집히면.
이제 허리
안 아파, 안 아파.
안 아파요. 산돌이 다 했네 이제.
아유 시원하지.
이제 뭐 하는 게 안 돼.
지금 다 했어 사람들이. 엉덩이 봐라. <laughs>
산돌 어깨 해라 어깨. 어? 어깨 해라.
아유 시원해.
산돌아 삼촌도 배해라. 배 들어가게. 저 아파 보인다. 촉촉 대피가 난리.
산돌이 너무 진지하다 근데 하는 게.
안 아프겠지 뭐 그래 하는 거.
응? 그래도 골고루 다 한다 근데.
하나 살아. 삼촌 안 아프게 해 그래갖고. 삼촌 해드려.
<laughs> 어이구, 반대 다 하네.
그쪽 자꾸 내주고.
잘했어? 수고했어. 수고했어, 산돌이. 수고했어, 아이고, 이뻐.
아이고, 잘했어.
이렇게 잘했어요.
안 올 땐 간식이라도 봐야 돼.
아이고, 잘했어,
잘했어.
못 쳐다본다.
산돌이.
산돌이 빨리 자러 간다, 이제. 자, 빨리 내일 봐. 잘 자. 잘 자.
다 했다, 산돌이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
오늘 들어간디.
<laughs>
쭈그리면 안 돼. 이거 딱 피해야 돼. 아마 봐도 사야지.
아, 이거 엄마 고 아픈지 어떻게 알았어? 어, 그거 지금 아픈데, 엄청 아픈데.
아, 이제 앉으면 다 해준다. 숙모 앉아봐요. <laughs> 엄마 나와라.
간지러워서 못. 엄마 했어? 에? 에? 오케이, 오케이. 옳지.
아이고, 잘한다.
아유, 아파. 아유, 잘한다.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, 도라?
아이고, 잘한다.
도리 너무 무리하는 거. 뭐, 우야가 맞지 뭐.
딱 피해야 돼. 쭈그리면 아픈 사람이다.
아이고, 고객이 안 되겠다.
이놈아. 아파, 엄마가. 아우, 아파.
손님 받으라, 받으라.
<laughs> 이빨이 딸깍 부딪히면 진짜 아프다고.
어깨, 어깨.
하지 말라고.
아, 좋다.
산돌아, 하지 마.
아, 그랬어.
<laughs> 이제 손님 잘 받는다.
<laughs> 아, 나 이 아픈데.
<laughs> 너무 희한하다, 근데.
그냥 할 일도 없다. 그냥 할 일.
산돌이 말만 할 줄 알면 이거 왜 하는지 알긴데.
말 가르치자, 말.
아, 산돌 좋다.
아우, 산돌 엄마는 아파. 아우, 아파.
<laughs> 다 했나, 산돌이? 응?
다 됐어요.
그만해, 이제. 그만해, 이제. <laughs> 다 하고 뽀뽀했나?
고마워. 수고했어.
<laughs> 아이고, 좋아.
수고했어.
아이고.